팀을 꾸리려고 하는데 내가 엠비 crew잖아. 너희들은 와이드 크루. 우리가 같이 공연할 때 와이드 엠비 이런 거 이상하잖아. 활동을 할 때 팀 이름을 새로 만들고 너희들이 나랑 같이 함께 다닐 수 있는지 오늘 테스트 좀 좀 몇 개 해보려고.
저희, 저희를요?
어, 너희를 테스트 한... 어, 왜, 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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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팀 멤버에 적합한지.
저희를 어, 어. 어.
아, 그러면 저희는 안 하겠습니다.
서로가 심사위원이 되는 거야. 그래서 만점 십 점에서 가장 적은 점수를 받은 오늘 크게 한번 쏘기로 하자.
어, 좋습니다.
어,
팀 이름을 음... 생각해 놓은 거 있어?
좀 멋있는 이름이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좀 의미가 있으면서 당연한 얘기긴 하지만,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
그러니까 저는 아직 생각이 없어서 가지고
방금 말했던 마일드 크루 생각했습니다. 엠비 와일드 해가지고 마일드.
오, 괜찮은데?
그 다음에
어.
저 조금만 더 생각하겠습니다.
크래션.
너 빨리 생각해. 너 오늘부터 이제 형이랑 같이 함께 하게 되면 내가 너한테 뭐가 허용되는 줄 알아? 구타가 허용되는 거야.
<laughs> 그거는 형님 부조리 아니십니까?
부조리 삼행시. <laughs> 야, 갑자기 나 좋은 생각 났어.
<laughs>
아, 트레이스 크루요. 제가 얘기했던 거.
<laughs> 어, 우리 고미가 아까 전에 알려줬거든. 나한테 언지리를 줬어.
아, 진짜요?
트레, 트레이스 크루, 발자취, 기록, 뭐 그런 뜻.
트레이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앞으로의 활동을 기록하고 발자취를 남기자.
음,
근데 이름이 좀 뭔가 어감이 약간 아, 좀 강했으면 좋겠는데. 팀 트레이스도 괜찮다. 아, 요즘 그거 좀 트렌드잖아. 베이스어스도.
네, 팀 베이소스.
아, 근데 베이스어스 카피한 거잖아. 아, 기분 안 좋아.
그럼 그냥 트레이스.
어, 트레이스 가자.
아니면 더 붙일래요? 왜냐면 더 러기드도 그냥 러기드라 부르는데 더 러기드라고.
더, 더 트레이스. 어, 야, 러기드 카피하는 게 낫지. 더 트레이스.
멋있다.
더 트레이스 괜찮.
더,
와, 멋있다!
어, 더 트레이스 멋있는데요?
더 트레이스.
어, 야, 미안, 미안. 아무튼 더 트레이스. 우리는 더!
트레이스요!
너희들은 좀 그게 어렵니, 아직?
네.
아, 그래? 알았어. 가자. 가자. 네, 지금부터 우리 더 트레이스 crew에 얼마나 잘 걸맞는지 한번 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보이 크래셔 나왔는데요.
네.
주어진 시간 십오 분밖에 없었어요. 그동안에 잘 준비하셨습니까?
짜잘한 준비 시간은 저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프리스타일 한다는 소리예요.
첫 번째는 공연에서 크래셔의 모습을 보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앞에 근무했다. 근무 끝났다.
아,
아,
파울을 치네요.
어우, 백스핀 좋네요. 와우, 에너지 좋았어요.
아, 풋워크가 좀 많이 무거운데요? 아, 뭐, 아, 관객공.
관객 호응. 아, 좋네요.
어,
네블라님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은 표정에서부터 일단 장난기가 제대로 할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예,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기 부분에서 정말 자신의 첫 번째 그 power move, power move를 하면서 우리 대중분들의 즐거움을 또 선사시켜 주었고요. 그리고 풋워크는 살짝 좀 구렸어요. 예, 풋워크는 좀 살짝 모양을 다듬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마지막에 또 팀원들의 질서에 방해되지 않게 멋지게 또 슬라이딩으로 들어갔던 모습이 정말로 인상 깊었습니다. 예, 두 번째는 중요한 부분이죠. 배틀 부분입니다. 배틀 부분을 지금부터 심사보도록 할 테니까 배틀, 예, 아주 중요한 라운드라고 생각하고 자신이 배틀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았다 생각하고 그 라운드를 한번 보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확실히 아까 전이랑 다르네, 그지?
네, 확실히, 확실히 좀 디테일한 게 들어가 있어요.
예.
어, 배틀 무브.
아유, 요런 게, 와! 야, 이거죠! 언제 이렇게 성장했어, 저 친구? 와! 미쳤는데? 와! 그냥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저는 구십팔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좀 그래도 제가 백 점을 드릴 수 없었던 이유가 헤어스타일이 배신이야.
조금 저한테는 저 친구 무브를 알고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밸런스적인 부분이나 뭐 이런 파워 무브 그런 부분에서는 저는 굉장히 좋게 봤는데 좀 짧은 감이 있지 않아서 감점 요인이 있지 않을까.
지금까지 그렇다면 지금까지 크래셔였습니다.
박수!
네. 다음 라운드 제가 할게요.
오케이, 복수의 시간이, <laughs> 복수의 시간이 걸렸어.
하기 전에 일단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비보이 질럿으로 활동하고 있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비보이 질럿 강재성입니다.
일단은 제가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어, 유튜버시다 보니까 이게 연습에 사실 몰두하는 시간이 조금 적지 않습니까? 개인적인 실력 부분이 조금 딸리시지 않을까 <laughs>
나 구타가 허용되는 거야.
걱정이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제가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다른 분들의 질문은 없나요?
아, 예.
아.
어, 호응료도 좋아요. 네, 퍼포먼스에서는 호응료도를 빠질 수가 없고요.
그렇죠, 그렇죠.
어, 파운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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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관객분들과 악수를 하고, 어, 모자가 벗겨졌어요. 어, 어. 오케이, 야, 표정 진짜.
네, 일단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실력적인 부분을 얘기했잖아요. 근데 역시 질럿은 질럿이다. 스킬이나 이제 관객 호응이나 여유, 표정 이런 부분이 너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처음에 그렇게 여유를 가지고 하는 모습은 짬바라고 말해야 되나요? 저는 그래서 좋은 점수를 한번 예상해 봅니다.
오케이, 그 배틀 한번 이거 당신. 저는 춤출 때, 배틀할 때 딱 자기 세계 갇혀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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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멋있잖아요.
오, 오,
처리
시초.
오!
It's beat killing. 오! Jackhammer! 와!
요!
형 진짜 진지하게 하시고 계세요.
그 순서를 공연하고 배틀을 했는데 이제 공연과 배틀 그 차이점이라 해야 되나요? 명확하게 보였습니다. 진지할 땐 진지하고 공연할 때는 공연을 즐기면서 하는.
질럿 형님을 처음 봤을 때 저희가 이제 김해에서 영상을 봤었잖아요.
그렇죠.
어.
뭔가 오랜만에 그때 질럿 형을 본 느낌이어서 저는 예.
아,
오.
그래서 무서웠어요.
맞아요, 맞아요.
오줌이 지릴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너무 잘하셔가지고.
그다음 누구죠?
네, 안녕하십니까. 열정에 불타올라서 빨갛게 타버린 비보이 레드번 정하용이라고 합니다.
라운드 잘 준비하셨나요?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신은 뭐를 가장 중요하게 보는지 한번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퍼포먼스에서 갖춰야 될 그런 요소들이 있잖아요. 그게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볼 거고요. 배틀은 저는 멋만 봅니다.
일단 아웃핏을 봤을 때 멋있어요. 레드번에 맞춰서 빨간 신발과 빨간 바람막이까지. 저는 일단 가산점을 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가 좀 별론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퍼포먼스만 아니야?
어허, 등장! 좋아요.
오, 되게 좋아요. 어, 음악에 맞춰서. 아, 이게, 아, 공연한 모습. 와.
저희가 지금 세 명 다 좋아했잖아요? 거기서 끝났다고 봅니다, 저는.
아니, 저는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평상시에 하던 그 퍼포먼스 음악에 어떻게 보면 좀 얍삽하지만 그 안에서 에너지가 넘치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와, 확실히 공연을 잘한다라고 느꼈습니다, 저는.
혹시 이거 개인적인 질문인데 누나 있나요?
누나 두 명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저런 친구들이 꼭 배틀 못하더라고. 배틀까지 잘하면 사기죠, 그죠?
그죠, 사기죠.
와, 연출, 와. 오, 요. 와이, 좋아요. 아. 오! 와!
아, 음. 저는 솔직히 말해서 춤보다 음악이 더 좋았다. 예.
아, 일단은 저는 컨셉이 너무 좋았어요. 어, 상대방이 앞에 무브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자기 컨셉을 지키면서 이제 끝나고 자기 무브를 딱 치고 나가고 멋이 있었어요.
아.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 또 네뷸라님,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멤버가 바로 저는 네뷸라라고 생각합니다. 파워 무브 가뭄입니다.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존재 네뷸라님, 공연 준비는 잘 하셨어요?
아, 전 실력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력으로 못 보여주면 어떡하실 거예요?
음악 주세요.
노래가 박효신 노래가 나와요.
아, 싸가지 없는 저거. 아무 노래 다 춤출 줄 알아야지. 그 댄서 아닙니까?
노래가 뭐 있냐?
그렇죠. 준비성이 조금 마이너스를 드리겠습니다.
오, 오늘 최초 덤블링 나왔네요. Wow, power move, 와. 와! 어, 이 준비 제대로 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게 사기꾼이에요.
아, 아.
저랑 비슷한 거예요, 이거. 에.
파워 무브에서 또 이어지는 비트 킬링, 그만큼 정말 음악에 있어서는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는데 슬라이딩하는 장면은 크래셔가 카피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카피라고 하시면 안 되죠.
말대꾸! 심사위원이 말할 때 말대꾸라는 거는 누구한테 배운 겁니까? 김혜영들이에요? 아, 김혜영들이에요?
어, 네뷸라 씨는 저희 와일드크루 퍼포먼스를 할 때 일단 없어서는 안 될 존재고요. 정말 중요한 멤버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일단 처음에 어, 굉장히 오랜 시간을 노래 선곡을 했잖아요. 일단 거기서 기분이 굉장히 언짢았습니다.
노래가 나왔습니다.
그 노래에도 춤을 출 줄 알아야 진정한 댄서입니다.
출 줄 아세요?
자, 그걸 떠나서 공연적인 무브들이 너무 완벽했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파워 무브 속에서 사실 노래를 맞추는 게 쉬운 부분이 아닌데, 다만 사이드로 빠지면서 대기하고 그런 이제 독창적이지 못한 모습, 그런 게 살짝 아쉽지 않았나.
감동과 채찍을 계속 주시고
아, 그렇다면은 배틀 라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 can.
나는 할 수 있다.
네뷸라 스타일은 정말 어려워요. 이게 또 나스의 I can 하네요. 어, 여유 있어요. 와, 컨트롤. 오! 와! 저 뭐야? 닌데?
어, 역시 역시.
일단은 선곡이 굉장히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이제 차근차근 풀어가려고 하는 모습. 일단은 자기 투틴을 아껴놨지 않습니까?
네.
여기서 지금 아껴서 뭐하냐, 똥 된다 이겁니다. 아낄 게 없어요. 이런 오디션장에서는 무조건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예.
근데 아까 전에 얘도 많이 아끼지 않았냐? <laughs> 오디션, 우리 팀 안에서 오디션을 했는데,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최종으로 꼴찌한 댄서분께서 오늘의 저녁 식사를 쏘는 걸로 하고, 그리고 일 등한 분에게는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닭다리를 그분에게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조금 이따 결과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순위가 나왔어요. 누가 꼴찌하고 누가 일 등을 차지했는데 순위가 나왔고, 일단 크래셔 공연 총점 이백오십삼, 이백오십삼, 배틀 총점 이백팔십삼, 총 합계 오백삼십육, 오백삼십육 점.
어, 배틀이 높았네. 와.
질럿 공연 이백칠십칠, 배틀 이백팔십구, 총점 오백육십육. 와, 내가 크래셔보다 높아? 너 연습 좀 해야겠다. 일단 네뷸라 공연 이백칠십삼, 배틀 총점 이백칠십삼,
똑같네요. 갑자기 똑같은 소리지?
총 합계 오백사십육. 아! 레드번 현재 와, 최악인데 레드번은 공연 이백팔십사.
어? 잠깐만.
그런데 배틀에서 와, 배틀이 진짜 좀 낫다. 배틀 이백삼, 어 이백팔십삼, 총점 오백칠십육, 오백육십칠 점으로 레드번이 일 등.
이백삼이요?
아! 레드번이 일 등, 제가 이 등인데요? 제가 이 등, 네뷸라 삼 등, 크래쉬 꼴찌. 예, 오늘 뭐 꼴찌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일 등 레드번님 축하드리고요. 예, 앞으로 우리 좀 재밌게 놀자.
더 트레이스의 행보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